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성님 1등 하셨습니다. 가수 전홍수님 2등 하셨고요. 모래별님 3등 하셨습니다. 일항자님 4등 하셨고요. 오남임님 새로 오신 분 같은데. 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블루스카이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쌍수 이월수 연번 패턴 그리고 빼기 중복수 딥러닝 도형장표, 크로아티아 장표 등 가지고 네, 한번 쭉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오나미님 어서 오시고요. 자, 그러면 기도드리고 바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근데 오나미님은 새로 오셔서 가입을 하셨다는데 어떤 가입을 하셨지? 구독을 하셨다는 뜻인가? 구독은 아직 안 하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기도드리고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안여사님, 이준희님, 블루스카이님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기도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시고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내 삶에서 맞서야 할 거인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싸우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제 자매들이 진리로 무장하여 시대의 거인들 앞에서 그리스도의 승리를 이어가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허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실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신실하심만을 나의 확신으로 삼고 살게 하여 주시옵고, 형제 자매들이 세상의 기준과 비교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헤아림 받는 은혜의 기준으로 서로 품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이 방송을 만들어갑니다. 주님께서 방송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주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이 방송이 만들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의 주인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서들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카페는 일단 나중에 보시기로 하고, 자, 그러면 오늘 쌍수 이월수 연번 패턴 전에 사목금이 어제 바뀌었죠. 이슬 친구님, 정아님, 네, 모두 반갑습니다. 파랑새님 반갑습니다. 오목금은 그대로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이제 사목금 추가가 된 거죠. 209회차가 추가가 됐습니다. 네, 참고하십시오. 추가 수정된 거 참고하시고요. 그린라이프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리고 거울수 어제 말씀드렸고요. 이게 추가가 된 거죠. 이게. <clears throat> 자, 요거를 보시면 <clears throat> 전주에 7개짜리가 좀 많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4개, 5개에서 안 나왔죠. 4개짜리가 왕창 늘어났는데 이 4개짜리를 보시면 작년에 3개로 끝났죠. 보통 평균이 3, 4개로 끝나네. 제일 많이 남았을 때가 7개짜리까지만 남았는데 지금 13개가 됐기 때문에 4개짜리에서 왕창 나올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이번 주에 4개짜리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많이 늘어났죠. 4개, 5개. 그 다음 8개짜리는 이제 9개 만들 때가 됐다고 저번 주에 말씀드렸는데 전주에 하나도 안 나왔죠. 그래서 이번 주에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8개가. 그래서 여기서 한두 개는 나와야 돼. 꼭 나와야 돼. 그죠? 그래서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4개짜리, 8개짜리, 5개짜리. 그래서 여기서 와장창 나와야 될 때가 됐다. 그렇게 해서 요거 잘 보시고. 자, 요거는 일단은 골고루 분포가 되는데 이 하단 값이 좀 많이 집중하고 있어요. 요즘. 어제도 그렇고 하단 값에서 많이 나왔다. 그렇죠? 네, 그래서 하단 값 보시고 여기에서는 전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많이 나온 거 대비하면은 위에서도 보셔야 돼요. 윗값에. 강미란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래서 위에 있는 번호들, 그러니까 얘들이 이제 23, 25, 22, 9, 18, 42, 44 요 라인에서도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 네, 잘 보시고. 이번 주에 두 개죠. 3나란히가 19, 20. 근데 뭐 3개 이상 됐을 때 셋 중에 하나 나오는 케이스가 제일 많은데 19, 20이 그렇다고 안 나오는 건 아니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 바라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 밀린 번호들이 잘 안 나온다는 게 특징이에요. 이 장표에서는. 빨간색 칠한 거 말고 밀린 번호들이 잘 안 나와 거의. 그게 좀 특징이 있다. 그래서 밀린 번호는 조금 소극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대신 이제 짝퉁 삼나란히에서 <clears throat> 밀린 번호들이 좀 많이 나온다. 요거 지워지지 않았네. 이 33번은 28번도 얘들은 다 나온 애들이에요. 예, 그래서 안 나온 <coughs> 애들 위주로 해서 꼼꼼하게 보시고. 모래별님 짝퉁이 1, 2, 3, 4, 9, 3, 9, 4, 2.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났어? 잠깐만. 모래별님이 또 뭐 찾았나 봐. 짝퉁이 1, 그치. 짝퉁에 1, 2, 1, 2, 3, 4, 9, 1, 2, 3, 4, 9, 3, 9, 4, 2. 그러네. 1, 2, 3, 4, 9, 3, 9, 4, 2. 자, 여기 짝퉁이다. 자, 그래서 보시면 왜 4가 또 빠졌어? 하는 김에 이것도 빨간색 짝퉁 체크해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맞죠? 모래별님 고맙습니다. 그래서 짝퉁이 이렇게 바뀌었다. 그래서 요거 밀린 번호들을 짝퉁은 다 잘 챙겨 두세요. 잘 나오니까. 롤패킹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자, 이번 주에 와장창 늘어났는데 전주에 제가 많이 나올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라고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올출했다. 예. 얘가 이럴 때가 있죠. 와장창 나온다. 그죠? 그래서 요 밑에 것도 연속으로 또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번 주 또 왕창 나올 가능성을 열어두셔라. 잘 보시라는 뜻이죠. 예, 참고하시고.
자, 여기서 밀린 라인에서 안 나오고 있는 애들 8번, 4번, 33번 요 라인에서 지금 안 나오고 있지. 보시고. 예, 그 다음에 이번 주 중요한 거는 8번하고 22번 제로값. 그 다음에 전주 25번 안 나온 애들. 그 다음에 31번, 5번. 얘들이 핵심이에요, 이번 주. 잘 보셔야 돼. 그리고 이번 주에 4주차인데 10월 달에 연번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1주차, 2주차, 3주차. 연번이 계속 나왔어. 이게 수상하고, 또한 뭐냐면 3연번이 지금 엄청나게 4주차 때 많아요. 3연번이. 그리고 공통된 번호들이 무지 많아. 이렇게 3연번도 공통, 2연번도 공통. 예. 그래서 이번 주에 이 안에서 연번이 또 하나 생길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 그죠? 이거 잘 보셔야 될 거. 이거 잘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연번 10월 4주차 연번 잘 보시고요. 제가 저번 주에 31, 32, 33 라인에서 지금 8주 동안 안 나오고 있다. 여기서 꼭 나와야 된다. 이제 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죠? 나왔죠, 전주에. 이번 주도 여기서도 중요했고, 이번 주도 지금 꽤 밀리고 있는 데가 있어요. 35, 25, 26, 27, 25, 26, 27. 4주. 43, 44, 45, 4주. 4주간 안 나오고 있는 데가 두 군데가 있어요. 네, 이것도 좀 집중해서 보시고, 또 하나는 중요한 건 뭐냐면 2주 패턴으로 잘 나오고 있는 데가 있어요. 2주 간격. 3, 4, 3, 5, 3, 6, 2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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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2, 2, 2, 여기도 둘. 네. 3, 4, 3, 5, 3, 6 구간대 굉장히 중요하다. 네. 2주간 계속 밀려서 패턴으로 나오는 구간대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3, 4, 3, 5, 3, 6 구간대. 네, 그래서 되게 중요하고. 34번 괜찮은 게 되죠. 저렇게 되면 34번. 자, 요 계단 타기는 제가 주일날 상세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주일날 잘 보시고 그림으로만 먼저 보시고, 이거 전주에 나온 당번이 이건 회전율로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주에 3번이 5주 건너뛰임, 15번이 10주 건너뛰임, 13번이 6주 건너뛰임으로 나왔을 때 그때 이제 패턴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랬을 때 요 장표를 보면 15번이 10주 간격으로 봤을 때 15번하고 44번이 굉장히 많이 나왔지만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지 마시고 11번하고 45번에다 맞추시는 게 더 좋아요. 11, 45. 네, 이게 더 좋고, 그 다음에 영구수에서 나오는 30, 29, 42 얘네들 흰색 번호들 밑줄 그은 것들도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 그 다음에 보너스가 메인 번호로 나오는 패턴 중에서 여기 동그라미 치는 애들 4번, 19번, 16번, 20번, 25번. 이것도 24번이 2주 연속으로 나온 거예요. 연속으로. 24번이 2주 연속으로 나왔을 때 패턴인데 보너스가 메인 번호로 나오는 패턴이 너무 강하다. 그래서 이거 잘 보시고, 여기 제로값에서는 뭐 많이 안 나와요. 한두 개. 전주 같은 경우에는 몇 개 안 나왔죠. 두 개. 이런 식으로 나온다. 네, 그렇게 일단 전주의 당번이 몇 주 주차 간격으로 어떻게 나오고 있느냐 이제 그거를 꼼꼼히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건 내일 장표 또 만들어서 보여드릴 거고, 크로아티아 장표를 보시면 이거 되게 중요하죠. 크로아티아도 잘 나옵니다. 전주에 제로값들이 다 안 나왔어요. 그러나 밀린 번호가 나옵니다. 이렇게 밀려서도. 그래서 이거 버릴 수가 없죠. 이 장표도. 밀려서 나오는 애들도 체크하자. 그 다음에 14번, 24번 이번 주, 다음 주 29, 37. 얘들도 제로값 위주로 해서 잘 보셔야 되고, 전주에 요거 <clears throat> 동일 날짜만 카운트 했을 때, 제로값이 두 개밖에 안 나왔죠. 여기서는 세 개, 세 개. 이 와장창 나올 때가 됐다. 여기서 네다섯 개씩 나올 때가 됐다. 그죠? 요 제로에서만 와장창 나올 때가 됐으니까 얘들을 잘 보셔야 된다. 중요하죠. 네, 아주 중요하다.
그 다음에 상강장표 나왔어요. 상강. 이번 주 상강이 있습니다. 상강. 24절기 중에서 상강에 해당 4등 상강. 그래서 22년 동안 상강 날짜에 해당되는 당번들만 다 모았을 때 9번하고 22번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저런 애들 잡아가야 돼. 9번, 22번. 그 다음에 6번이 제일 많이 나와. 8번이나 나왔다. 6번. 굉장히 많이 나왔죠. 6번, 8번. 예, 6번이 8번이나 출연을 하더라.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죠. 6번이 8번. 요거 잘 확인하시고요. 그래서 롤패킹님이 탄신일이 언제예요? 그래서 언젠지 얘기를 해야지. 여기 새로 오신 분들이 많은데, 응? 알려주시면서 기억을 해라 이렇게 얘기하셔야지. 언제야? 빨리 얘기하세요. 빨리. 자, 그 다음에 빼기 중복수. 빼기 중복수가 이렇게 돼 있죠. 아시는 분 빨리 알려주세요. 롤패킹님. 자기 생일을 기억하라고 하시니까. 23일이에요. 매월 23일이야? 아니 무슨 뭐 동물이야? 아, 10월 23일이다. 예. 10월 달이면은 우리 가족들이 두 명이나 있죠, 생일이. 자, 참고들 하세요. 롤패킹님 생일을 참고해라. 롤팩님 생일이 10월 23일이래요. 예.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지. 자기 번호가 나온다 이거야. 그지? 그린라이프님, 우리 딸이 24일이라고? 누가 그래? 우리 집사람이 딸이야? 내 딸이야? 집사람이 10월 24일이고 제 딸은 12월 12일이고 2월 12일이고 아들이 26일이에요. 10월. 잘못 알고 계셔. 자, 빼기 중복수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빼기 중복수. 네, 요거 잘 보시고요. 빼기 중복수. 이번 주에 중복수에서 <clears throat> 중요한 수는 뭐냐면 삼중복짜리가 몇 주 동안 안 나오고 있나를 잘 보세요. 삼중복이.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계속 안 나오고 있죠, 이렇게. 자, 이번 주에 삼중복 9번, 11번, 29번 중에서 하나 보셔야 돼. 9번, 11번, 29번 셋 중에 하나 보셔야 된다. 삼중복에서 나올 때가 됐다. 이거 정렬해서 나중에 다 보여드릴게요. 정렬해서. 근데 요건 지금 참고하시라는 거 뜻이에요. 9번, 11번, 29번. 삼중복에서 하나 나올 때가 됐다. 딥러닝 장표를 보시면 딥러닝. 자, 프로그램 돌렸을 때 딥러닝 장표는 요렇게 돼 있다. 전주에 딥러닝이 뭐 제로 고르지 않은, 컴퓨터가 추천하지 않은 제로 값에서 전주에 와자장창 나왔죠. 얘가 요즘 비실대. 예, 두 개나 나왔어요, 이렇게. 그리고 세 개나 나왔죠, 세 개. 13, 33, 15. 얘 왜 이래 또 멈췄어. 아, 엑셀 진짜. 아, 얘 왜 이래. 이게 정품으로 구매하면은 빠리빠리하게 돌아야지. 마이크로소프트. 아, 진짜. 자, 이렇게. 롤패킹님 닮았어. 오해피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그래서 이번 주에 최다수값 딥러닝이 제일 많이 고른 수가 4번이더만. 4번. 5개 골랐어요. 4번. 5개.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도영이 봐야지. 도영이. 도영이 장표 보면 방송 중입니다. 자, 도영이 장표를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우리 현희님은 오늘 왜 또 안 들어오셔? 일단은 제가 이거 말씀드렸지. 빨랫줄 일단 보셔야 되고, 이번 주에 빨랫줄. 근데 이번 주에 빨랫줄이 딱 뚜렷하게 걸린 애가 없어. 그죠?
아니야. 모래별님 이번 주 입 벌리고 있지 않아. 이번 주도 빨래줄에 딱 걸린 애가 없어요. 다음 주, 아니 저번 주 빨래줄을 보시라고. 25, 26, 27, 21, 얘들 18, 얘들을 봐. 이번 주 거 보지 말고 저번 주 거 봐. 저번 주 거 빨래줄. 18번, 21번 빨리 적어, 적어. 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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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 18번, 21번, 25, 26, 27에서 많이 나오면 두세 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 다음에 요거 37, 38. 37은 나왔지. 예, 밀린 빨래줄에서 나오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저 어제 방송에. 아니 저번 주 방송에. 34, 27, 3번 얘들 다 나온 애들이야. 여기 밀린 빨래줄 번호 여기 딱 라인에 걸린 애들. 나온 애들은 다 제껴. 16번은 나왔어요. 13번도 나왔고. 무진장 많이 나왔어 지금 무진장. 이거 잘 보시라고. 얘기 안 할 거야 이제. 이것도 상주 오빠 보시면 또 빨래줄 모아 모아 그런다. 빨래줄 모으라 그런다. 그러니까 이 빨래줄 모으기 전에 빨리 나갈 거야 빨래줄. 아, 나 모으기 싫어 이제. 나 모으기 싫어. 난 가슴도 없는데 왜 자꾸 모으래. 왜 모으래. 상주 오빠. 없어. 나 모을 거 없어. 그만해 이제 그만해. 나 없어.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요거는 참고하세요. 예, 제로값들 특히 참고하세요. 제로값. 여기 있는 애들 제로값 위주로 잘 보셔라. 안 나온 애들. 저번 달 거하고 이번 달 거 같이. 그죠? 자, 이렇게 보시고. 이제 뭐 중요한 것들은 다 보여드렸고, 이제 내일 이제 행운수 나오고, 가로 세로 빈칸도 나오고, 내일 일부 장표가 나온 다음에 모레 좀 많이 나오는데, 오늘 저녁 때 잘 들으세요. 잘 들어, 오빠 잘 들어. 오늘 저녁 때 대박집에서 만약에 또 반자동하고 그게 나오면, 거시기가 나오면 카페에다 올려드릴 거예요. 카페. 그래서 보시고, 참고로 내일 행운편지 아시죠? 내일 행운편지 1차분 발송됩니다. 자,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카페를 주목하셔라. 카페. 뭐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만약에 오늘 나오면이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나오면. 자, 우리 어제 오늘 귀하신 후원하신 형제 자매님들 인사를 올려드리면, 오늘은 미리네님 귀하신 후원 감사드리고요. 어제는 파랑새님, S지조 송상우님, 그 다음에 그저께인가 이 자동 올릴 때 안성민님이 슈퍼챗을 하셨는데 제가 까먹었어요. 슈퍼챗 감사 인사 드린다 그러고 안성민님이 슈퍼챗 감사 인사 드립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내일은 또 자동 전체 가지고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웨르떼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또 생방송 귀하신 시간 내셔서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수웨르떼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즐겁고 행복하고 편안한 밤 되세요.